안녕하세요. 메이저 김사장입니다. 아, 오프닝을 바꾸나 마나 뭐 맨날 똑같네요. 예. 저의 한계인가 봅니다. 예. 어쨌든 아, 뭐, 아, 작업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조금 지쳐가지고 빨리 국수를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자, 저희 어, 메이저 이 등급 기성 외야입니다. 외야. 자, 핑크, 검정, 흰색 이렇게 예쁘게 예, 배색을 해봤습니다. 제가. 물론 제가 이 그 이제 공장에 발주를 할 때 그때는 핑크 <laughs> 라벨이 없었어요. 굉장히 아쉽죠. 예, 요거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십삼 인치고요. 이 등급 유에스 스티어입니다. 예. 생각보다 가죽질 괜찮습니다. 네. 만듦도 뭐 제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어떤 구멍 구멍 이런 거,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절단한 부분들, 그리고 뭐 끈이라든지 뭐 끈이 드라이 할 수 있어요. 뭐 물론 그 어떤 이제 받으셔가지고 끈이 드라이해서 뭐 불만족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, 어, 글쎄요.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oiling을 정성 들여서 해드리는 것밖에 사실 방법이 없어요. 네. 뭐 되게 무책임한 거 아니냐라고 뭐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, 아, 이게 참 저도 애로사항입니다. 이, 이런 부분이. 제가 이제 그렇다고 완성된 거를 무작정 이제 건조함의 기준이 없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공장에 다시, 어, 끈갈이를 해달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제가 oiling을 많이 하, 해드리고 oiling에 대해서 뭐 고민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일단은 지금 현재 요거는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. 예. 근데 이거를 드라이하다고 뭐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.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. 아주 좋은 상태고요. 그리고 뭐 흰색이니까 때가 탈 수 있어요. 근데 때가 타는 거는 뭐, 뭐 캐럿에서 나오는, 예, 그 클리너가 있으니까 그걸 활용하셔도 되고, 뭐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이제 밝은 가죽을 사용하실 때는 약간 때 타는 게 멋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 수, 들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예, 하시, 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예, 어, 가죽질, 예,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지만, 예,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좋고 아까 말씀드린 만듦도 괜찮고요. 그리고, 어, 입수도, 예, 딱 들어갑니다. 물론 이제 약간 타이트한데 제가 작업을 좀 하다 보면, 예, 딱 맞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얄쌍하게 돼 있고요. 음, 지금 요 어디 갔어?
요거랑 두 가지 색깔 같이 이제 출시를 했는데, 어, 웹 때문인지, 예, 요게 조금 더 가볍습니다. 예. 착수를 하니까 또 비슷하게 느껴지는데, 그래 한 십 그램, 십오 그램 정도 차이가 나, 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H웹, 예, 좀 약간, 예, 뭐라 그럴까, 어, 좀 툭, 뭐 좀 이렇게 개성 있는 걸 원하시면 이 정도 배색 좋으실 것 같고요. 약간 뭐, 뭐, 저기 롯데 자이언츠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나 뭐 어떤 오렌지 계열 좋아하신다면 요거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검정 가죽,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정, 같은 검정 가죽인데 이것도 퀄리티 괜찮습니다. 만듦도 좋고요. 네, 요거는 대신, 어, 단면 웰팅, 요거는 핑크 웰팅, 요 차이가 있고 가죽 배색은 전혀 다릅니다. 웹도 다르고. 그래서 선, 어, 원하시는, 어, X끈은, 예, triple X끈은 동일하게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. 여기도 보시면, 예, 라인이 아주 잘, 잘 고르게, 예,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예. 자, 요거는 주문을, 주문이 들어온 거니까 바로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뭐 저희 오더글, 아니, 이거 기성 글러브 소개 겸이니까 작업 과정을 좀 더, 예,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외야는 요 두 색깔이고, 그 다음에 내야도 이제 요런 검색, 검정 오렌지 계열 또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올라운드만 지금 생각을 못했고, 예, 외야랑 뭐 일루미트도 다른 배색으로도 나오고요. 예. 근데 기성 글러브가 입맛에 안, 맞, 안 맞으시는지 그거를 보고 비슷하게, 예, 오더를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. 지금. 그래서, 음, 물론 뭐 기성은 이제 제가 나름대로 배색을 좀 짜보고 해서 이제, 예, 한 건데, 그래도 뭐 투수 글러브는 그래도 성공적입니다. 많은, 많은 분들 관심과 또 뭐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그러셔가지고 지금 다시 제작도 하는 컬러도 있고 하니까 그런 상황이고, 작업 좀 더 해보고, 예, 하면서 말씀드릴게요.
아, 작업은 다 마쳤습니다. 아, 뭐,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까? 어, 기성이 제가 이제 뭐 배색을 물론 뭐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지? 어, 그래서 제가 창조까지는 아니어도 제가 이제 좀 고민을 해서 배색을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 나왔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도 만약에 이게 아, 조금 뭔가 아쉽다 그러면 오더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냥 보시고 아, 배색 괜찮다 싶으시면 예, 어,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앞으로 계획은 저희가 이제 어떤 뭐 한 배색을 뭐 몇십 개, 몇백 개씩 만들기는 사실 어려워요. 그리고 제가 추구하는 바도 그건 아니고요. 다양한 배색, 뭐 다양한 종류를 좀, 어, 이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한 배색을 많이 만들면 단가도 저렴해지고, 솔직한 얘기로 이제 뭐 마진도 더 생기는 거죠. 근데 저는 그거를 좀 포기하고 다양한 색깔, 좀 어떤 새로운 배색 이런 거 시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지금도 뭐 모르겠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조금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냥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그냥 안 좋게만 보고 계세요. 어, 굳이 뭐 댓글 달고 뭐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? 예, 공격하셔봤자 뭐 그래서 스트레스 풀리신다면 좋으실 것 같은데, 음, 그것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, 예, 뭐 저도 역공을 해야 되겠죠? <laughs> 예, 뭐 쓸데없는 얘기 했는데, 어, 어쨌든 그 그냥 모르겠어요. 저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하는데 뭐 안 좋은 얘기를 듣거나 이러면은 뭐 저도 좀 그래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어, 요번 또 외, 어, 외야는 또 제가 배색을 했지만 마음에 들어요. 잘 나왔고, 예, 그래서 에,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마찬가지로 지금 새벽 시간이라 또 횡설수설합니다. 술 먹은 거 아니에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각잡기는 마쳤고요. 자, 저 오렌지 검정도 지금 각잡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늦어서 요거는 제가 이제 요거랑 요거 좀 간단 리뷰를 저 자체적으로 좀 찍을 거라서 그때 다시 한번 선보이겠습니다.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뭐 이렇게 만들었고 배색이 이렇고, 뭐 지금도 요거 십이 점 칠하고 십삼 인치하고는 약간의 차이지만, 어, 포구면 깊이라든지 포구하는 방법이라든지 요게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지금은 세 칸 정도로 해서 아주, 예, 폭, 폭 들어가게 공이, 예, 폭 들어가죠. 폭 깊이 들어가죠. 그래서 외야 캐치할 때 굉장히, 예, 좋은, 예, 형태입니다. 자, 지금 요, 여기 부분만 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고요. 쉐이핑은 내일 또 좀 더 쳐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횡설수설 김사장의, 예, 각잡기 시간이었는데요. 음, 자, 이 등급. 예, 가죽 퀄리티 괜찮고요. 예, 엄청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좀 뭐해요. 예. 그리고 배색도 나름 깔끔하게 잘 됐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각잡기까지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, 어, 뭐, 저희 베이스볼엠 사이트에서 결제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뭐, 할인을 원하신다 그러면 저 카톡으로, 제 카톡으로 따로 얼마예요 문의 주시면 제가 할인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기성 이 등급 검흰 핑, 검흰 핑, 예. 이게 정확히 뭐 모델명을 제가 선, 그, 하는 이제, 저 화면에 이미지에 이제 써, 기록을 하는데, 요거는 십구, 올해가 십구 년도니까 십구, 그 다음에, 어, 이 등급이니까 엠지, 그러니까, 어, 메이저 글러브 이 등급 엠지 투, 그 다음에, 어, 블랙 B, 화이트 더블유, 그 다음에 핑크의 P, 이렇게, 어, 표기를 했습니다. 좀 어렵죠? 예, 어쨌든 뭐 구별하려고 제가 모델명을 지어놓은 거니까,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국수 먹으러 가야 돼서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